프레퍼족의 반전 취미. 지구의 멸망에 대비하는 취미를 지닌 이들이 있다. 그들을 프레퍼족이라고 부른다. 니키도 프레퍼족이다. 그러나 그 전 니키는 히키코모리였고 좀비 마니아였다. 니키는 10대 때부터 집안에 틀어박혀 좀비에 관한 연구를 하였다. 그는 넷상에서는 좀비의 왕으로 통했다. 남미의 좀비 설화부터 현대의 좀비 영화까지 좀비의 발달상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비를 다루는 사람들은 그에게 자문을 구했다. 그러나 그는 절대로 밖에서 인터뷰를 하는 법이 없었다. 모든 일은 이메일로 이루어졌다. 그의 히키코모리 기질은 40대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고착되어 버렸다. 그는 식료품도 드론으로 들여왔으며 GHB라는 생존용 가방을 무려 100개나 비축해두었다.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던 그의 생존주의 역시 전 지구적 재난에 대비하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다. 좀비에 대한 연구가 과한 나머지 좀비가 이 지구를 멸망시킬 것이라는 사실을 진실로 믿게 되었다. 그는 우리가 알던 세계의 종말을 진지하게 대비하기 시작했다. 그는 생존에 필요한 3B를 확보해 나갔다. 우선 1B인 BOB, 즉 bug-out bag이다. 매뉴얼대로 하자면 72시간의 생존 식량, 식수를 갖추는 생존 가방을 말하지만 니키는 이 생존백에 마체테와 백신 등을 추가했다. 좀비에게 물렸을 때를 대비해서이다. 다음으로 2B인 BOV, 즉 생존용 차량이다. 그는 산악용 자전거로부터 엔듀로 오토바이, 지프, 개인용 헬기까지 완벽하게 구비하여 놓았다. 3B인 BOL, 생존용 회피 지역과 쉘터. 니키는 좀비가 확산될 경우 대도시가 가장 위험할 것이라는 사실을 직감했다. 그래서 그는 러시아 시베리아의 거대한 툰드라 지역을 매입하고 자신의 은신처를 꾸미기 시작했다. 중앙에는 거대한 벙커를 파고 그 아래로 몇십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 지하 통로를 조성했다. 혹시 좀비가 들어올 경우 헤매게 만들 작정이었다.
니키는 자신의 작업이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도록 주의하였다. 만약 이렇게 대규모의 은신처가 조성된 것을 누군가가 알게 되었다 치자. 분명히 좀비가 쳐들어왔을 때 이 자기만의 은신처로 도피하게 해달라고 부탁할 것이 분명했다. 물론 은신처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한다고 하여도 비상상황이 해제되면 자기네들을 거부한 나에게 해코지하려 오지 않겠는가. 또는 억지로 이 은신처에 와서 니키를 살해하고 은신처를 접수할지도 모른다. 특히 러시아 국방청이. 이대로는 안 되었다. 그는 좀비도 무섭지만 인간이 훨씬 더 무섭고 위협적인 존재라는 생각을 굳히게 되었다. 그는 생존의 공간적, 시간적 가능성을 확장하기로 마음먹었다. 적어도 자신의 일생이 끝날 때까지 50년은 버틸 수 있는 물자와 시스템이 필요했다. 누구로부터? 바로 인간으로부터였다. 좀비로부터가 아니라. 그는 자신의 벙커로부터 3km 떨어진 곳에 원자력 발전소를 건립하고 전기에너지는 완전히 그쪽으로부터 충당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발전소에는 인간 고용인을 둘 수밖에 없었다. 그는 천문학적인 돈을 써가며 실력 있는 무연고자 인간들을 고용하였다. 이마저도 나중에는 인공지능으로 교체할 작정이었다. 좀비에 대해서는 쾌적한 편이었다. 그는 좀비에 대해서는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다. 부두교 주술에 의한 좀비, 약물에 의한 좀비, 고문과 감금 학대로 인한 좀비, 곰팡이와 바이러스에 의한 좀비 등등. 이 모든 좀비는 니키의 예측 내에 존재했다. 그가 알지 못하는 좀비는 없었고 그가 대처 못할 좀비는 없었다. 그러나 인간은? 인간은 훨씬 더 위험한 존재였다. 인간은 예측 불가능하고 인간은 대처 불가능했다. 어쩔 수 없었다. 그는 좀비가 아닌 인간을 대비한 부비트랩을 그의 은신처 부근에 설치하기 시작했다. 원자력 발전소도 폐기하려 버렸다. 이제 그는 완전히 고립되어 버렸다. 그로부터 꽤 세월이 지난 뒤 툰드라의 사냥꾼들 사이에서 니키의 은신처 부근에 좀비가 출몰한다는 목격담이 이어졌다.